부대들의 모습입니다. 지금은 이제 특전사 장병들의 모습이 나오는데 특전사의 호는 아시죠? 안 되면 되게 하라. 모든 것을 다 안 되면 되게 하는 우리 특수전대대 부대 모습입니다. 그 특전사 모습 보시면은 왜 베레모 모자를 쓴 게 색깔이 조금씩 달라요. 어떤 어, 특전사 장병은 뭐 일반적인 베레모를 썼고 어떤 장병들은 파란색을 썼고 다릅니다.
네. 아, 의미가 다른 건가요?
어, 파란색을 쓴 어, 특전사 장병들은 이제 국제 평화 유지를 위해서 유엔 피케이오 활동을 떠나는 어, 그런 장병들이 일부 있고요. 또 뒤에 보시면은 스키를 메고 나오는 부대도 있고요. 또 오리발을 차고 나오는 부대도 있습니다.
네.
각자의 임무에 맞는 복장을 착용하고 지금 특전사 장병들이 지나가고 있고요. 아, 지금은 이제 해군 어, 장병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어, 해군은 뭐 우리 어, 해군의 군악대가 지금 보이는데요. 지금 이 시간에도 어, 우리 동해와 서해 그리고 남해에서 또 그리고 멀리는 이역만리 아덴만에서까지 아, 우리의 아, 해상 전력이 자유와 어, 평화 또 번영을 위해서 이 시간에도 평화 유지의 소임을 다하고 있습니다.
네.
해군 복장 보면 저렇게 하얀 복장이 상당히 좀 어, 눈에 띄죠.
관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
<laughs>
사실은 이제 그것이 왜 그러면 전통에 기인합니다. 이제 과거에 항해를 하다 보면은 이제 어, 보통 불, 이 건강상의 문제들이 많이 생깁니다.
네.
그래서 그런 불결함이 어, 항해 가장 큰 적이었고, 맞습니다.
아. 그 청결의 문제 때문이군요.
그래서 그 청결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되려 저렇게 이 결국 저 복장이 불량해진다면은 함 상태가 매우 청결하지 않은 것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나름 그 어, 전통이 있습니다.
네.
해군 장병들을 신사 중에 신사라고 하는 표현도 있죠.
근데 저희가 왜 네, 그렇죠. 근데 저희가 왜 귀신 잡는 해병 이런 얘기 있잖아요.
네. 예.
왜 그런 말이 나왔을까요?
예, 그게 이제.